자, 피지컬 전문인 저를 위한 게임이 또 새로 나왔습니다. 부상자를 이제 운반하는 그런 개 똥게임이 나왔네요. 스트레처맨이라는. 마우스는 안 쓰나? 이게 무슨 개 같은 조작법이지 이게? 두 명을 따로따로 동시에 지금. 아니 뒤에 놈은 그냥 따라오면 되지 왜? 어? 왜 또 조작을 해야 돼 내가. 자, 뒤에 짬찌는 잘 따라와라. 그리고 봐 이거 봐. 아니 씨, 갑자기 바뀌고 카메라가. 자, 지금 카메라 지금 앵글 구도로 지금 엇가죽이죠 지금. 하지만 이런 걸로는 날 막을 수 없으셈. 이제 캐릭터로 지금 앞에 지형지물을 안 보이게 하고 있죠? 내려가야 되나? 여기다, 여기다. 이쪽이다. 이쪽이다 신참. 이 빡빡이 형님의 무거운 이 세계관이 밧줄이 존나 희귀한 세계관인가봐 여기가. 밧줄만 있으면 편하게 가는데 밧줄이 금줄인가봐 여기. 야야야 미친놈아. 아, 지금 환자분 약간 지금 뭐 휘청거리시는데 위험한데 지금? 아니 왜? 아니 근데 환자 떨어져도 다시 주우면 되는 거 아니야? 응? 다시 주워 담아서 데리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왜 게임 오버야? 아, 뭐 자꾸 return to screen 하래 이 새끼는. 어디로 가? 여기로? 씨발. 어디가 길이야? 여기? 무적으로 가도 돼? 씨발. 팔만 걸쳤는데 지금? 아, 이 새끼 살아있네 지금. 깨있네. 어? 억지로 지금 손으로 버티고 있는데 지금 환자? 팔하고 한쪽 똥꼬에 지금 힘 빡 주고 지금 서있어. 천천히 침착하게. 아, 벌써 환자 지금 기울었다. 아이씨. 아, 그냥 버리고 싶네 진짜.
아, 이미 최소 중상이신 것 같은데 이거 살아봐야 의미가 있나 싶습니다. 그래서 아! 어! 됐어! 자, 이제 침착스? 아! 아, 씨발! 잠깐만. 돌 걸렸어, 돌뿌리. 씨발. 아니, 안 보이잖아. 뭐 안 보이잖아, 이 개새끼. 응? 응? 내려가는 건가? 급경사 뭐냐, 이거? 체크포인트 아싸. 잘 버티고 계세요, 환자분. 좀만 더 버텨보세요. 엉덩이에 힘 빡 주세요, 지금. 씨발. 그치, 그치. 뛰지 마, 이 새끼야. 어? 뛰지 말라고. 뛰지 마, 뛰지 마. 아, 거의 뭐 이거 영화의 한 장면이네. 응? 일단 지금 이미 죽었다니까, 환자. 어. 버리고 가는 게 맞아. 어우씨. 이렇게 한 세월 걸리는데 골든타임 다 놓쳤잖아, 지금. 아, 또 뛰어야 된다, 이거. 아, 진짜 방향 존나 헷갈리네, 진짜. <laughs> 진짜, 아, 존나 헷갈려. 아, 이게 계속 카메라 각도가 바뀌니까 이렇게 해야 돼, 이렇게. 또 줄였다가. 아, 진짜. 카메라, 씨발, 진짜. 카메라 감독님! 진짜 뒤지고 싶으세요, 진짜? 예? 감독님? 어디서 시골 카메라 감독을 데려왔어. 어? 저 런던 출신을 데려와야지, 왜, 어? 아니, 개새끼들아, 니네 웃통 벗어가지고, 어? 환자 고정하라고. 어? 웃통 벗으라고, 이 새끼들아. 어? 이런 험지를 가는데 지금, 어? 환자 고정을 안 해? 아, 휘청거리고 있다, 지금. 어, 어, 어. 살았어, 살았어.
<laughs> 여기서 갑자기, 어? 카메라 반대로 돌을 돌려버리는 거 봐. 아, 진짜 순간 뇌정지 왔다. 아니, 돌 실화냐고, 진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Very good, very good. Splendid. 빡빡이. My friend. 아, 체크포인트. <laughs> 근데 저 밑에 저거 게이지는 뭐지, 도대체? 진행도인가, 설마? 체크포인트 10까지 있나? 이 씨발, 호랑이 나오는 거 아니야, 여기? 아, 비 오는 거 이거 안 좋은데? 지금 약 막, 그냥 막 가고 있는데 진행은 되고 있어. 응? 위에 올라가는 것 같은데, 이거? 응? 첫트의 기적. 야, 떨어지지 마라. 아니, 뭐. 아, 씨발. <laughs> 아. 야, 이거는 진짜 죽었겠다, 이거. 응? 어, 지금 자세가, 지금 고추에 닿는 것 같은데, 지금? 사타구니하고 저 후배 야추에 지금 접촉이 있는 것 같은데? 반응하는 거 아니야, 이거? 환자분? 여기는 올라가시는 거. 아, 어, <laughs> 씨.
게이구나. 게이셨구나. 남자 좋아하시는구나. 떨어질 것 같은데? 엉덩이 힘 빡 주세요. 진짜 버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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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거니까. 또 까마귀 밥 되기 싫으면 씨발. <laughs> 아, 진짜 이미 어차피 이 사람은 시체야. 빨리 갈 생각하지 마. 이 사람 이미 죽었다고. 아슬아슬한데 지금? 씨발, 환자 이송하는데 이딴 길로 가냐고 진짜. 어? 진짜 레전드네 이거 이 새끼들. 아, 으, 아, 존나 길어. 어. 아! 오, 오! <laughs> 씨. 어우, 거의 뭐 스프링처럼 그냥, 어? 인간 용수철이야. 됐다, 됐다. 한 거 같은데? 이 체크포인트 줘야 된다, 진짜. 어? 씨. 체크포인트 4. 1, 2, 3, 4. 10이 아닌가? 10보다 더 많은가? 20분 아닌 것 같고. 아이, 지랄도 정도껏 해야지, 이거, 진짜. 아, 뭐, 보이질 않아. 개새끼야. 들어와! 화면 안으로 들어와! 개새끼들아. Move your ass. Move your fucking ass. 어? 그 무거운 궁둥짝을 서둘러 움직여라. 자, 여기서 아까 죽었지?
씨야, 아, 카메라 너무 빠른데? 아, 여기도 참 개 같네. 어떻게 개 같은 거 지나가면 개 같은 게 나오지 또? 어? 뒤지라고 그냥, 어? 그냥 뒤지세요 제발. 내가 양지 바른 곳에 묻어드릴게. 어? 이 게임의 목적에 대해 의문이 든다. 그 근본적인 그냥 그 이유에 대해 심히 의구심이 들어. 우리는 무엇을 위해 이 염병을 떨고 있는가? 도대체 이미 이 죽은 송장을 왜 개고생을 하며 옮겨야 하는 것인가? 이거 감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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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속. 그렇지. 아, 여기는 카메라 안, 아, 따라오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. 물에 닿으면 즉사야. 이 새끼들 외계인이어가지고. 살짝은 닿아도 되네. 여기. 아, 진짜 체크포인트 주면 안 되냐? 진짜? 딱 봐도 개 같은데, 여기. 진짜 조금씩 조금씩. 서두르지 말고. 이거 한국인 카운터네, 이거. 한국 사람 카운터. 성격 급한 사람은 이거 못해, 이거. 빨진하지 마. 미친 새끼야. 야, 어디로 가야 되냐? 여기겠지? 아니다, 아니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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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여기다, 여기. 이 악랄한 새끼, 이거 제작자. 아, 왜 이렇게 길어? 이제 할 만큼 했잖아.
아, 또 앵글을 바꾸는 거 봐. 씹새끼 이거 진짜. 들어가. 아. 제작자 씨발 진짜 이 새끼 저주하고 싶네. 어? 너 이제 대대손손 대머리에 저주에 걸렸다. 제작자. 뭐 영국놈이면 이미 대머리겠지만, 진짜 개 어이없네 진짜. 아싸! 체크포인트 바로 앞인데. 체크포인트 바로 앞인데 죽이냐? 뭐지? 여기는 좀 쉬운데? 아, 이제 카메라 억까를 하시겠다? 아, 카메라 움직인다. 좆됐다. 어떻게 똑같이 만들 수가 있지? 진짜? 좋아, 좋아. 어? 여기는 카메라 안 움직인다. 아씨! 여기는 쉬워. 계속 시야억까하네? 어? 그런 거에 당할 내가 아니지. 어? 어, 뭐야, 뭐야, 씨발. 걸렸어? 이제 렉건까지 쓰시겠다? 내가 너무 지금 잘하니까. 여긴가? 마음의 눈으로 봐라. 제3의 눈. 아니, 뭐 개소리야, 지금. 스크린에 들어왔는데!
우! 우! 살았어, 살았어. 살았어! 살았어! 제발! 제발, 살려주세요. 아싸! 아, 미친. 아, 또 카메라 또 움직이네. 아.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뭐야? 이거, 씨발, 이거 뭐야, 이거? 여기로 가라고? 야, 안 보이는데 뭐 어떡하라고. 엥? 이게 길이었어? 미친놈 아니야, 이거. 제발. 직선 구간에서 직발. 직발 달려주시고. 아, 감속. 다시 직발. 감속. 직발.